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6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조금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자녀 키우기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1분, 뭐 애기들 걸음으로 2분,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키우기가 정말 좋아요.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편하게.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역하고는 좀 멀지만 그래도 버스는 많이 다닙니다. 예, 버스 많이 다녀요. 앞쪽으로 버스 정거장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여기 옆쪽 주차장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주차 공간 빌라치고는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타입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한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세 세대입니다. 예, 보시면 1호, 2호, 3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3호 타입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왜냐? 그 누가 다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방창이 3호만 있어요. 이 때문에 3호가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3호 타입 영상 리뷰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마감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3칸에 우산꽂이 끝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신발장은 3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브디엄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예요. 예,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을 넓게 쓰시고 주방은 주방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죠. 거실은 남향입니다. 근데 남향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앞쪽에 옛날 오래된 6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예, 오래된 6층짜리 아파트가 있어서 그래도 위에서 햇살이 들어오니까 남향 햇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편안하게 창문 열지 않고 환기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그리고 뭐 소파짜리, 아트월짜리는 편하게 콘센트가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소파가 좀 큰 거를 사용한다. 그럼 요쪽이 조금 더 깊숙합니다. 그래서 4, 5인 소파까지 놓으실 수 있고요. 반대쪽으로 아트월 잡으셔도 되고, 우리는 소파가 좀 작아도 작은 거 쓰는데 요쪽 사용하시고 아트월을 요쪽 대형 포세린 타일 쪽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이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폭 사이즈가 여유롭게 3600이거든요. 3600 거실폭이 한마디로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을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거실 조금 분리형 구조로 넓게 쓰시죠. 주방이 뒤쪽으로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을 넓게 씁니다. 자, 주방 분리형 구조 한번 보시게 되면은 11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3구 쿡탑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지만 여기 앞쪽 공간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식탁을 한 개 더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편안하게 식탁 하나 놓으시고 아일랜드 식탁에선 요리 편하게 하세요. 자, 3구 쿡탑은 아일랜드 식탁에 준비가 되어 있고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나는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스 밸브 시공되어 있으니까 가스레인지 편안하게 교체 활용 가능하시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짜리만 준비가 돼요. 밥솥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밥솥은 바로 <laughs> 위쪽으로, 상판 위쪽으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니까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세탁기 건조기도 저희가 드려요. 예, 세탁기 건조기도 다 전기 효율 1등급, 예. 삼성 AI 그랑데 제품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세탁용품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까지 마감이 돼 있네요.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전제품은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여유롭게. 자, 저희는 <clears throat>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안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 한쪽 벽면은 붙박이입니다. 예, 붙박이로 보시게 되면은 제가 한번 다 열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붙박이 옷장, 이불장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얘도 옷장, 이렇게 수납장, 그리고 얘는 옷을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붙박이가 3칸이 시공이 돼 있고요. 스타일러를 줍니다. 예, 스타일러, 3구짜리 스타일러 제공이 되니까요. 자주 입는 옷들 스타일러 활용하시면 좋아요. 이게 얼마 안 하긴 하는데 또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이고요. 화장대까지 또 한쪽 벽면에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거울도 다 시공이 돼 있어서 화장대 편하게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쪽 벽면으로 화장대, 붙박이, 스타일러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안방은 뭐다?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자, 안방은 이렇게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침대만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안방 사이즈는 3400에 2600 사이즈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안방 무난하게 침대만 활용하시고 붙박이와 화장대, 스타일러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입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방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이쪽에 세 번째 방. 방은 세 개입니다. 자, 먼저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입구 옆이에요. 자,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까지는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요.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무난하게끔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 사이즈가 넘어가면은 3종 가구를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그렇죠. 2800에 2700이 넘어요. 2800에 네, 2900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3종 가구 편하게 씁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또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에어컨이 없고 대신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어차피 주방 옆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저희가 세탁기 드리죠. 그리고 여기는 창고처럼 베란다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일러실이거든요. 네, 보일러실 한번 보시면은 네, 여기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기 한 개 더 쓰시는 분들은 여기 수도배관 있습니다. 세탁기 활용도 가능하고요. 베란다가 넓어요. 생각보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베란다 창고로 쓰시면 좋아요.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네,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2500에 2500에 2800, 그리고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대신에 안쪽 공간을 창고로 활용하시면 더 여유롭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테라조 타일 다 동일하게 사용을 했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나중에 여유가 있으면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세요. 샤워기에도 선반이 있기는 하지만 코너 선반 있고 없고가 또 다릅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메인 욕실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주방과 거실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몸만 오세요. 예, 몸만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